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39절까지 말씀 보십니다. 마가복음 15장 16절에서 39절까지 말씀. 할렐루야.
아멘.
고난주간 부활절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다른 때도 물론 마찬가지겠지만 특별히 고난주간 부활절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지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또 생각으로 또 묵상하며 또 주님을 만나는 주님이 십자가에 지신 것을 경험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좀 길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런 상황들, 장면들을 쭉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이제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저희는 이제 고난주간 부활절 기도를 하는데 또 교회에서 제일 많이 듣는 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인데 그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우리가 때로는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이렇게 설교한 적이 있는데 그 과정들, 시간들이 어땠나 하는 것을 한번 곰곰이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너무 우리에게 뭐예요? 이 얘기로만 실제로 이제 경험, 십자가 지신 것이 어떤 무게인지 또 십자가 고통 당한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사실은 참 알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식으로 우리가 경험한 고통이나 고난을 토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게 되죠. 이렇게 힘드셨을라나? 이렇게 어려워서 이렇게 고통스러우셨을까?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의 고통과 고난을 토대로, 우리의 경험을 토대로 예수님을 보게 되죠. 근데 그 거꾸로 성경이 뭐라고 말하고 있지? 성경 말씀을 곰곰이 읽어보면서 아, 예수님께서 이러셨구나, 이러셨구나 하는 것을 볼 때 비로소 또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지셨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경험하게 되죠. 그것은 그냥 훅 지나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 그 기록이 혹은 그 흔적이 성경에 있기 때문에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잠잠히 곰곰이 하나하나 이렇게 손으로 만지듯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그 앞에 있을 때, 그래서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거기에는. 그래서 다른 때도 물론 그렇게 하는 분이 계시겠지만, 그러나 이제 특별히 고난 주간에, 특별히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바쁘다고 혹은 이제 여러 가지로 미뤄뒀던 혹은 할 수 없었던 그것에 마음을 두고 마치 손으로 하나하나 만져가듯이 성경을 읽고 보면서 그분 앞에 있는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주어진 시간이라도 주어진 시간을 그분 앞에 있어서 그분을 묵상하고 그분의 은혜를 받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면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있는 시간 싸움이기도 해요. 바쁘고 분주하고 복잡한 세상이지만 우리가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 그래서 곰곰이, 왜냐하면 그렇게 구체적인 것을 통해야 우리에게 은혜가 오잖아요. 우리가 주님 앞에 있는 시간 없이 우리가 은혜에게 올 수 없, 주님을 찾는 거 없이 만나는 거 없이 은혜의 시간이 우리에게 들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주님 앞에 생명을 이제 생명의 한 부분인 생명의 조각이라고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쭉 그 말씀 읽었어요. 읽어보시면 다른 말씀이겠지만 개인적으로 읽는 게 어려우니 함께 보자는 것이죠. 보면 16절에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브라이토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자색 옷을 조롱하는 거죠. 자색 옷은 왕을 상징하는 옷인데 옷을 벗깁니다. 여러분, 누군가에 의해서 억지로 옷이 벗겨지고 옷이 입혀진 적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자색 옷으로 바꿔 입히신 다음에 그다음에 가시관을 쓰셨, 가시관을 억지로 씌웠죠. 예수님이 이제 왕이라고 하는 그런 표시로. 그런 다음에 격리하며 예수님을 조롱했어요. 유대인의 왕이야 평안할지어다 하고 예수님을 조롱했고, 뿐만 아니라 19절에 갈대로 머리를 착착 치면서 침을 뱉으면서 꿇어 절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왕은 왕인데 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신용이고 왕 대접한다고 왕의 얼굴을 갈대로 치고 또 침을 뱉음을 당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누가 여러분 앞에 물건을 얼굴 툭툭 치면서 네가 왕이야? 왕이면 하고 침 뱉음을 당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당하심을 그냥 말로 하지 말고 거기 옆에 있으면서 그 앞에 있으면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경험하셨는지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희롱을 당하고 옷을 벗기고 그 다시 예수님이 입었던 옷을 입히고 십자가 지고 이제 골고다 언덕으로 가시는 거죠. 여기는 시간이 나와 있지 않아요. 시간이 나와 있지 않지만 한마디로 끌고 나가니라 하고서 이제 골고다 언덕으로 가는 곳에 그 과정은 나와 있지 않죠. 전해지는 말씀에 의하면 14번이나 쓰러졌다고 하시고 그 14번 있는 곳마다 비아 돌로로사라고 이스라엘에 가면 그 과정이 다 있죠. 십자가도 이미 많은 고난과 고통을 당하셨기 때문에 몸도 많이 힘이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가셔야 했고, 그래서 그런 과정 가운데 여기 보면 21절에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 구레네는 이제 아프리카 사람이란 말이죠.
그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억지로 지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 옆에서 이제 아마 그나마 좀 가벼운 몸으로 이제 골고다에 가셨죠. 골고다에 가신 다음에 그다음에 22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때가 제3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그것도 그냥 3시니까 이제 오전 아침 9시거든요. 왜냐면 한밤중에 예수님이 잡히셨고, 그다음에 가야바 집에서 산헤드린 공회에서 심판을 받으시고, 또 빌라도에게 넘겨져서 빌라도가 그 새벽에 언도를 하고, 그 새벽에 이제 군대가 이제 언도를 했으니까 군대가 예수를 붙잡아서 가프라의 돌에 이런 데 가서 이렇게 당하신 다음에 이제 아침 9시경에 이제 골고다에 못 박히신 것입니다. 여기도 25절 보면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라 딱 한 귀절만 돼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게 어떤 것인지 여러분 영화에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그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예전에 있었죠. 가장 이제 실사적으로 이제 고증했다고 했는데, 양쪽에 발에 못을 박히시고 그 다음에 십자가를 이렇게 세웠죠. 근데 성경에는 딱 한 구절에 나와 있어요. 제3시가 되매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십자가에 못이 박히는, 살이 찢어지는 그런 고통 가운데 3시부터 제9시까지, 그러니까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거예요. 6시간 동안. 그런 다음에 그것도 그런데 좌우에는 이제 죄인 둘이 있었죠. 27절 강도 둘이 있어 마치 하나님의 아들인 그분이, 죄 없으신 그분이 마치 흉악한 죄인인 것처럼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셨어요. 못 박히셨어요. 그리고 29절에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예수를 모욕했습니다. 성전을 사흘 만에 짓는다며 예수님 앞에. 그리고 뿐만 아니라 네가 왕이면 십자가에 내려와서 너를 구해봐라. 그런 조롱까지. 왜냐하면 그들이 알고 있는 왕은 그런 왕이 아니라 힘으로 다스리는 왕이셨거든요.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희생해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구원의 왕이 아니라 그들은 힘으로 내리누르는 왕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데 네가 왕이라면 네가 내서 구원해봐, 이런 거죠. 근데 그게 참 유명한 말씀이었어요. 31절에 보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도 똑같이 예수님을 희롱했다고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그러면 서로 말하기를 그가 남은 구원하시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랬거든요. 이 말씀도 참 의미 있는 말이에요. 그냥 그들이 조롱으로 말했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내려오실 수가 없었던 것이죠. 능력이 안 된 것이 아니라 의도가 그럴 수가 없었어요. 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자신을 구원하시려고 내려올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그를 예수님을 욕했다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런 다음에 3절에 보면 6시가 되매 이제 9시에서부터 3시간이 흐른 거예요. 여기서도 여기에 나왔지만 3시간 동안 예수님이 당하신 것은 우리가 이제 곰곰이 생각해 볼 수가 있지 않겠어요? 3시간. 십자가에 못 박혀도 3시간 지났어요. 아마 예수님은 막 극심한 고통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학자들이 연구했다고 그러죠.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우리는 어떻게 그럼 죽음에 이를까? 이제 학자들이 얘기한 거, 물과 피를 흘리는 건 쉽게 말하면 극심한 고통에 의한 심장마비였다는 거죠. 예수님 돌아가신 것이. 그리고 무게 때문에 이제 직접 이제 양손과 발이 못에 박힌 출혈에 의한 고통도 있지만, 그 다음에 이제 무게 때문에 자꾸 이렇게 몸이 내려간대요. 이렇게 내려가면서 흉곽이 눌리게 되고, 그 다음에 호흡 곤란이 오게 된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 가장 힘든 것이 호흡하기 어려운 거라고 해요. 숨이 막히는 거죠. 그런 고통 속에 3시간, 그리고 이제 오후 3시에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돌아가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일부러 다 할 수 있는 얘기를 생각만 하면 할 수 있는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의 고난과 고통을 구체적으로 생각하기가 어려워요. 혹은 안 하려고 그래요. 십자가에 돌아가셨네 이렇게 한단 말이죠, 사실은. 근데 성경은 그 주변의 이야기들을 쭉 하고 있지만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을 해보면 그 6시간이 우리가 그렇잖아요. 한순간이 지나가지 영원히 지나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고통과 고난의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6시간을 예수님께서, 물론 6시간만이 아니라 그 앞에도 우리를 위한 삶이 있으셨지만 그 6시간을 그렇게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잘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그런 6시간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끝까지 버티셨어요. 내려오지 않으시고. 그런 다음에 이제 마침내 돌아가셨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함께 나오고 싶은, 이제 오늘 그런 여러 가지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시는 모습 가운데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저가 남은 구원할 수 있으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다 하는 말씀과, 맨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소리를 지르시고 돌아가실 때 성전 성소의 휘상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고 둘이 된 다음에 예수 옆에 섰던 백부장이 말하는 거예요. 백부장의 증언입니다.
백부장을 아시는 것은 로마 사람이죠. 예수를 믿었는지 안 믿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원래 믿었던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그가 옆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걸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려면 예수님께서 배우잖아요. 예수님이 이런 분이고 이런 분이고 배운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누군지 배우는데 이 사람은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한 가지, 이렇게 숨지심을 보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걸 보고 그걸 통해서 이 사람은 알았단 말이에요. 고백을 합니다. 이 사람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 무엇을 통해 드러나느냐? 무엇을 보고 느꼈느냐? 이런 고통 속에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 백부장은 바로 옆에서 그걸 보면서, 이 백부장이 원래 믿었던 사람이 안 믿던 사람인지는 몰라요. 그러나 바로 옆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모든 과정을 보면서 고백했어요. 이분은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앙 고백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든 것을 지켜본 그 사람이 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왜 이분이 왜 이렇게 죽어야만, 우리는 너무 교리적으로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고통을 당하는 그런 처참한, 그런 비극적인, 그런 억울한 그런 고통 속에 그 옆에 있어서 이 사람은 고스란히 보았겠죠. 어쩌면 저 여러분들도 예수님 십자가 죽으심을 고스란히 옆에서 본 사람처럼 말씀을 듣고 받아야죠. 그 결과 이 사람이 왜 이렇지? 그리고 그 죽으심의 과정을 보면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고백을 할 수가 있었어요. 고백이 됐단 말이죠. 그러기에 저 여러분들도 어떤 이론이나 때로는 어떤 교리나, 그것은 교리는 그런 이론은 사건 뒤에 나오는 거예요. 사건을 해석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사건 자체를 모르면서 교리만 알 수 없거든요. 사건 자체가 없이 해석이 나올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가 듣고 배운 건 사건 뒤에 나온 교리와 해석이란 말이죠. 정말 중요한 건 사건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하면서 오늘 성금요일이라고 하는 날이잖아요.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저희 머리와 생각으로, 물론 직접 보지 못해 상상으로 그 옆에 있으면서 오늘 말씀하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런 과정들을 한번 머리로 생각하는 가운데 경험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해석이나 교리만 이야기하지 말고, 이 해석이나 교리를 안다고 그것을 믿음이라고 여기지 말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런 과정을 다 보면서 마치 옆에 있었던, 우리가 옆에서 그걸 보았던 백부장처럼 한번 보잔 말이죠.
어떠셨을까, 어떠셨나 하는 걸 보고 그 앞에 있었던 백부장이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고 고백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나요? 뭐 예수님이 뭐라고 가르치셨나요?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히신 것을 옆에서 본 것만으로, 본 걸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고백을 했단 말이죠. 이방인이고 로마 사람이었던 그가, 로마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을 죽이는 사람 아니에요? 예수님을 죽이라는 사형 집행을 하는 그 사람이 그 집행 때문에 예수님 옆에 있다가 예수님 하늘의 아들아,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진짜 하는 걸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리적으로 때로는 해석으로만 알고 있는 십자가의 은혜를 은혜라고 하는 것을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먼저 사건 속에 들어가 보자는 말이에요. 사건 속에. 그 사건이 우리에게, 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그 앞에 우리가 마음을 들여 시간을 들여 있으면서 그 사건이 우리 삶 속에 경험되기를, 우리 중앙교회 성도들의 삶 속에 경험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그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받은 그 경험이 있는 사람은 그런 고백이 나오게 돼요. 물론 그 뒤에 해석과 예수님 죽음이 이런 것이었어, 죽음이 이런 것이었어. 그러면 이제 의미도 알 수 있지만 그 사건 자체가 없이 의미를 제대로 알 수 있겠어요? 사건과 의미 혹은 사건과 해석, 사건과 교리가 같이 있는 것이지. 근데 지금 우리는 교리만 알고 그 사건은 잘 생각하지 않더라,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억지로 죽으심 죽으심 하는 게 아니라 고요하고 잠잠해 그 말씀을 통해서 그 옆에 있는 것처럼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생각하고 또 내가 옆에 생각하는 것, 내가 옆에 있는 것처럼 그것이 경험되어서 오늘 여기 백부장의 고백처럼 정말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구나. 아들이시구나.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을 얻었구나. 내 죄가 용서받았구나. 하나님의 아들인데 왜 저렇게 어려움을 당했지? 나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러셨구나 하는 그 여러분 개인적인 직접적인 체험과 고백이 있으셔서 그 구원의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에게 머리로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경험의 체감으로 경험되어 그 구원의 은혜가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과 삶 속에 늘 있어서 샘물처럼 솟아난다고 하잖아요. 그 은혜가 늘 샘물처럼 우리 속에서 솟아나는 은혜로 경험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